안녕하세요, 리스 박쌤입니다. 여러분, 수입 SUV 고르실 때 가격도 저렴했으면 좋겠고, 디자인도 좋았으면 좋겠고, 옵션도 많았으면 좋겠고, 스포티했으면 좋겠고, 다방면으로 팔방미인차 원하시잖아요. 그런 차 어딨냐고요? 있죠. BMW X four 이 차 사세요. 감독님, BMW X four 제원 간단하게 체크해드릴게요. 가솔린 이십아이 M팩 기준 천구백구십팔 씨씨, 직렬 사기통 twin power 터보 엔진, 스텝트로닉 팔 단 자동 변속기, 백팔십사 마력, 이십구 점 육 토크, 공식연비 십일 점 육. 이렇게 준수한 주행 성능에 순위급 연비까지 갖췄습니다. 어, 감독님, 감독님은 수입차 타시는 이유가 뭐예요?
간지지, 간지.
<laughs> 아, 근데 나이가 있으신데 간지란 단어는 조금 그렇다.
알았어, 스타일.
어, 스타일 맞아요. 이번에 X four 페이스리프트 됐거든요. 스타일 훨씬 더 좋아졌어요. 일단 kidney 그릴이 원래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이어 붙어 있었잖아요. 여기서 통일감을 줬어요. 날렵한 헤드램프에는 L자 디자인을 적용해서 더 스포티해졌어요. 하, 감독님 또 휠 얘기 안 할 수 없죠. 이쁘죠?
이거 근데 십구 인치 아니니?
어, 그쵸. 십구 인치가 왜요?
아니, 좀 멋이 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서 상위 등급 M스포츠 프로 선택하시면은 이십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거기에 이 캘리퍼도 빨간색으로 바뀌어요.
아하!
<laughs> 아까 감독님 스타일이라고 말씀하셨죠? 이 차는 여기가 스타일의 끝입니다. roofline부터 C필러 끝까지 떨어지는 이 유려한 라인 어때요? 죽이죠?
얘가 너무 짤막하니 트렁크 굉장히 좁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엑스쓰리에 비해서 작은 건 맞는데 그렇게 좁지 않아요? 한번 보실래요? 이 버튼 위에 누르시면 열립니다. 보시죠? 사실 쿠페형이라 위아래는 어쩔 수 없는데 깊이 제가 볼 때는 뭐 엑스포면은 뭐 웬만한 초등학생들 뭐 킥보드 큰 거 싣는 거 아니면은 적재 다 가능합니다. 출고부터 사후관리까지 완벽한 박쌤에게 연락주세요. BMW X four 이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의 차량 가격은 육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. 요새 반도체 이슈 때문에 뭐 이것저것 옵션 많이 빠지잖아요. 이 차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 빠져서 백만 원 저렴한 가격으로 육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. 대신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통풍 열선 어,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? 요새 엑스파이브, 엑스식스에 통풍 시트 빠져나와가지고 날린 거 아시잖아요. 감독님, 이 차의 진짜 매력이 뭔지 아세요?
글쎄.
어, 가격이 육천 후반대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.
아, 이게 육천 후반밖에 안 돼?
아, 그럼요.
그럼 거의 한 지브이 칠십 뭐 그 정도 차 아닌가?
아, 지브이칠십은 깡통은 좀 싸고 거기에 옵션 탈 만큼 넣으면은 거의 육천 중반 되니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죠.
아, 그러면은 지브이 칠십 탈 바에는 수입차 한번 타보는 것도 괜찮겠네.
간지 한번 느끼셔야죠, 감독님.
간지.
<laughs> 펠이 되면서 실내 올드했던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습니다. 송풍구 디자인도 그렇고요, 기어 노브 부분도 그렇고 결정적으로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 인치나 커졌어요. 감독님, 요새 노안 때문에 눈도 안 좋으신데 이 차 사세요. 감독님, 공간 어떠세요? 쿠페형 치고 나쁘지 않죠?
야, 그러게 너무 꾸부정한 거 아니냐?
<laughs> 아, 그거, 그건 이제 아, 조금 불편하긴 한데 legroom은 잘 빠졌어요.
어, 그러네.
음, 음.
공간이 있네. 성인이 타기엔 좀 좁은 거 아니니?
어, 그렇죠. 근데 요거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애기들 초등학생, 어린 자녀들 있으시면은 뭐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.
근데 난 신혼이 아니잖아.
아, 네. 마음만은 신혼이시잖아요. 아, 어떠세요? 접근성 좋은 가격, 스포티한 디자인, 그리고 완벽하진 않지만 공간성도 갖췄어요. 육천만 원 후반대에 굉장한 하차감 느끼고 싶으신 분, 스포티한 차량 원하시는 분, 이 차 사세요. 안녕하세요, 리스 박쌤입니다. 오늘은 BMW X fo 이공아이 M팩 만나봤습니다. 지금 반도체 이슈 때문에 차량 구하기 하늘에 별 따기인 거 아시죠? 그 중에 제일 잘 팔리는 게 요 엑스포예요. 근데 박쌤? 한 달 만에 구해드렸습니다. 차량 구하는 거는 사실 이제 얘기 안 할게요. 어차피 다 아시니까. 네, 요렇게 귀한 차량 못 구하셔가지고 발 동동 구르고 계시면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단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박쌤과 함께 하시면은 트렁크 빵빵한 서비스, 아까 골프백 없었는데 그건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. 고급 썬팅, 유리막, 피피에프, 탁송료 지원 다 됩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 감독님과 여러분들이 차를 사는 그날까지 박쌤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